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지만 열정만큼은 누구보다 앞섰던 골프 선수 연병모. 그가 피팅이라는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우연이었다.
2001년도, 2년도쯤? 2002년도쯤에 우연치 않게 이제 선배형 때문에 서로 드라이버가 똑같은데 샤프트가 제 거는 스티프 강도였고 그 형 거는 엑스트라 강도였는데, 근데 그 형 걸 쳐보니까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형 이거 샤프트를 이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그 형이 이제 어떤 피팅샵을 하나 알려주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강한 걸 쓰는 게 좋다. 그래서 샤프트를 한번 바꿨어요. 그래서 쳐보니까 훨씬 좋은 거예요. 경기력도 좋아지고. 그래서 그때 처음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알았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여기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평상시에도 뭐 만지작거리고 쪼물락거리고 뭘 만들고 뚝딱거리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운동하는 게 힘들어지면서 이제 한 번씩 하게 된 거예요.
2002년 5월 결혼을 하며 가정까지 꾸리게 된 그. 골프 선수로서의 미래가 막막해지자 자연스레 가장으로서의 책임감도 그의 어깨를 무겁게 했다. 고민을 거듭하던 연병모 피터는 가족들의 미래를 위해 프로골프 선수의 꿈을 포기하고 피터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한다.
큰애를 임신하면서, 그러면서 저도 이제 점점 점점 이 골프 운동을 계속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앞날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계속 운동을 하면 우리 식구들 길바닥에 나앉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요런 데를 한 1년 가까이 알아보러 다녔죠. 이렇게 이제 라운딩 다니다 보면 뭐 피팅샵 이런 데 있으면 가서 물어보고, 또 아니면 뭐 그때 당시 인터넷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 찾아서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대부분 뭐 한 달이면 배워요, <laughs> 뭐 일주일이면 배워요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좀 신뢰가 안 갔어요, 그런 데는. 예. 그러다 이제 우연치 않게 사부님한테 갔다가 이제 제가 사부님 저 사실은 몸이 이제 힘들어서 운동을 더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요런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이제 어떤 친구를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한테 이제 이 일을 배우기 시작한 거죠. 그 친구가 제가 처음에 만났을 때 되게 신뢰가 갔던 부분이 뭐냐면, 연프로님은 골프를 선수생활도 하시고 오래 치셨고 골프에 대해서 잘 아시니까 이 피팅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감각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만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한 4년 정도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믿음이 확 가죠. 딴 데서는 한 달, 두 달 얘기하는데, 그죠? 네.
근데 마음이 어떻게 보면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 배우고 싶었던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이 되게 예민한 연장인데 이거를 만지고 피팅하고 이렇게 하는 일 자체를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만에 배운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잘 안 갔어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고, 밥 먹고 살 일인데 4년이 아니라 14년이 걸려도 해야죠.
예약이 없을 때면 작업장에서 주문받아 놓은 피팅을 소화한다는 연병모 피터. 그의 전부나 다름없는 이 피팅 기술을 배웠던 4년의 시간은 고단함의 연속이었다.
새벽에 5시 반부터 2시 반까지 이제 레슨을 하고 3시쯤서부터 밤에 한 10시, 11시까지 이제 무보수로 4년 동안 일을 하면서 이제 배운 거죠. 예. 그 친구도 이제 자기가 일본에서 한 7년 정도 뭐 이렇게 배우고 이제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애들 가르쳐주는 스타일이 이렇게 말로 하나하나 꼬집어서 설명해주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그냥 세워놔요, 옆에다가. 한 달 동안 아무리 바빠도 뭘 시키질 않더라고요. 그다음 한 달쯤 지나서 뭘 해보라고 그러면서 아주 간단한 거 있죠. 그리고 손님채는 안 줘요. 안 주고 이제 막 다 망가지는 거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주고 시켜요. 네. 그래서 실수를 해도 내버려 놔둬요. 그래서 나중에 결과물을 가지고 너가 아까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르쳐요. 그러니까 눈썰미가 없으면 못 따라하는 거죠. 처음에 이 친구가 저한테 시킨 거는 한 달 동안 세워놨다가 버리는 샤프트들 있죠. 거기에 껴져 있는 그립, 그거를 그립 나이프로 다 찢어서 정리를 해놓으라 그러더라고요. 이 그립 찢는 칼 잡는 거라든지 찢는 요령, 각도, 힘 조절, 샤프트에 이렇게 긁히는 자국들이 나요. 예. 근데 그냥 내버려 두더라고요. 이제 뭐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것들 조금 가르쳐 줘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배운 게 그립 테이프 감는 거. 예, 그립 테이프 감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이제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그립에 관련된 것만 한 6개월을 배운 것 같아요.
그립을 시작으로 골프채 제작 공정을 순서대로 배운 그는 배운 지 3년째 되던 해 손님의 골프채를 처음 만들게 된다. 자신의 기술을 인정받은 것이다. 잠이 부족해 체력이 달리고 수입이 줄어 생계가 어려워졌음에도 묵묵히 버텼던 그의 노력은 결국 결실을 맺었다.